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여행으로 크는 아이들 굴렁쇠에서 만든 독립운동가 카드게임 위대한 여정 1045를 소개해드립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독립운동가 22명을 선정해서 일제강점기인 1910년에서 1945년 동안 그들이 걸은 위대한 여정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저희 굴렁쇠는 아이들과 함께 교육여행을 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여행은 근현대사와 독립운동에 관련된 주제를 잡아서도 진행이 되는데요. 사실 근현대사는 사건도 많고 사람도 단체도 많은 시기라 선생님의 설명만으로는 아이들이 그때를 이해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아이들한테 와닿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지 고민하다가 이렇게 게임을 만들게 된 거죠. 독립운동가분들의 이름과 사진, 간단한 행적들을 넣어서 어떤 분이실지, 어떻게 생기셨는지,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알고 친숙해지면서 더 나아가 독립운동과 일제강점기에 대해 알아보고 싶은 그런 궁금증을 일으키는 즐거움을 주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게임은 초등학생부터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한 10살 이상, 한 3학년 정도부터 괜찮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학교에서 역사를 배우게 되는 5학년, 6학년 친구들이 제일 잘하는 것 같습니다. 역사에 관심이 많고 좋아하는 친구들이라면 저학년이라도 좋아하고요. 게임 시간은 한 20분 정도 걸립니다. 빠르게 하는 룰을 사용할 경우 10분에서 15분 정도가 걸리는데요. 인원은 최소 3명이 필요합니다. 2명은 게임 방법을 다르게 하면 할 수 있긴 합니다. 그래도 3명에서 5명까지가 적정 인원이고 최대 6명 정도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게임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자, 게임의 목표는 독립을 위한 거사에 성공하는 겁니다. 독립운동가들을 모으면 그만큼 독립에 더 가까워지겠죠? 독립운동가들은 각자 광복의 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카드에 있는 광복의 별을 최대한 많이 모아야 하는 게 목표가 됩니다. 가장 많이 모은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카드는 크게 독립운동가와 방해 카드로 크게 나뉘어지고요. 독립운동가 카드는 일반 별 2개 카드와 특수능력 카드로 나뉩니다. 일반 독립운동가 카드는 갈색 바탕입니다. 광복의 별을 2개 가지고 있어서 이 카드를 많이 모으면 유리해집니다. 기본적으로 위부터 독립운동가 이름, 소속된 단체, 인물과 하신 업적이 적혀 있습니다. 총 13분으로 2장씩 26장이 들어있습니다. 검정 바탕은 특수능력이 있는 독립운동가 카드입니다. 이름과 인물 사이에 특수능력이 적혀 있습니다. 특수능력은 전략적으로 잘 쓰면 게임을 뒤집을 정도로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대신에 광복의 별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총 9명으로 2장씩 18장이 들어있습니다.
방해 카드는 이른바 친일파 카드 또는 저는 친일 3인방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총독과 친일파, 밀정 이렇게 셋이 있습니다. 얘들은 독립을 방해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방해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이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손해를 보게 돼요. 특히나 게임이 끝날 때 가지고 있으면 여기 있는 검은 별만큼 점수를 잃기도 합니다. 게임할 때 이 카드들이 플레이어들을 돌아다니며 방해를 하고 다니는데요. 마지막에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큰 손해가 납니다. 그래서 빨리 다른 사람들한테 떠넘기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카드들은 한 장씩만 존재를 하니까 총 3장이 들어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게임을 준비해 봅시다. 시작 전에 카드를 잘 섞습니다. 그리고 참가자 모두에게 나눠주는데요. 자, 이렇게 똑같이 나누다가 남는 카드가 있을 텐데요. 그러면 그냥 카드가 다 떨어질 때까지 나누어줍니다. 플레이어 간에 카드가 많고 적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고 나서 참가자들은 자기 손에 쥔 덱을 잘 보고 일반 독립운동가 중에서 같은 카드쌍이 있을 경우에는 내려놓습니다. 이 짝을 찾아서 내려놓는다는 뜻은 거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독립운동가들을 모은다는 뜻입니다. 원래 특수능력 카드는 안 내려놓는 거긴 한데 아이들이 잘 이해를 하지 못하거나 좀 혼란스러울 경우에는 그냥 같은 쌍이 있을 경우에는 시작할 때 내려놔도 된다고 그렇게 합의한 다음에 게임을 하셔도 됩니다. 다만 이제 이때 내려놓은 특수능력 카드는 이제 특수능력을 사용할 수 없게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냥 별 한 개짜리 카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외에 몰래 안 내려놓더라도 그거를 잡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러다가 이제 완성된 카드를 다른 사람한테 빼앗기면은 손해가 된다라는 점은 이야기를 하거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내려놓으면 게임을 시작하면 됩니다. 가장 먼저 시작하게 된 참가자는 게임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자, 근데 이렇게 정해놓고 그 진행 방향에 반대에 있는 사람의 카드 중에서 한 장을 뽑아서 가져갑니다. 오른쪽으로 돌 경우에는 내 바로 옆에 왼쪽에 있는 사람 거를 한 장을 가져간다라는 의미죠. 만약 5명 이상이나 아니면 게임을 빠르게 진행하고 싶을 때에는 한 장이 아니라 2장이나 3장 이렇게 카드를 뽑는 걸로 바꿔도 괜찮습니다. 그 후에 내 손에 같은 인물 카드가 2장이 있다면 내 앞에 내려놓습니다. 만약 여러 쌍이 있더라도 한 쌍만 내려놓으면 됩니다. 특수능력 카드의 경우에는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는 순간 그 능력이 발동됩니다.
내려놓을 카드가 없거나 카드를 한 쌍 내려놓았다면 다음 사람에게로 순서가 넘어갑니다. 그 다음 사람은 똑같은 방식대로 진행이 되겠죠. 그렇게 하다가 참가자 중에 한 명이 손에 있는 모든 카드를 내려놓으면 게임이 즉시 끝나게 됩니다. 자, 이제 점수를 계산한 단계입니다. 자, 게임이 끝남과 동시에 총독 카드랑 친일파 카드를 가진 참가자들은 이제 카드를 반납해야 됩니다. 총독은 3명, 총 6장이고 친일파 카드는 2명을 반납하게 됩니다. 총 4장을 반납해야 되겠죠. 자, 게임의 재미를 조금 위해서라면요. 여기 이렇게 반납된 카드를 나중에 가위바위보로 나눠 가져도 됩니다. 적산부라죠. 자, 그리고 여기 모은 카드의 광복의 별들을 모두 더합니다. 의열단 4명이나 임시정부 4명을 모두 모은 플레이어는 광복의 별을 3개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해서 광복의 별을 가장 많이 모은 참가자가 승리하게 됩니다. 자, 게임의 팁입니다. 팁이라면 특수능력 카드를 잘 쓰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만약 이걸 잘 사용한다면 게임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냥 간단한 콤보로 하나 알려드리자면 유관순과 김구 또는 김원봉이 있는데요. 우선 유관순 카드는 내려놓을 경우에는 내 손에 있는 카드 중 하나의 나머지를 다른 사람에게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만약 나한테 김구 카드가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유관순 카드를 발동시켜서 나머지 김구 카드를 다른 사람한테서 가져온 데 성공하면 그러면 김구의 특수능력까지 함께 발동이 되게 됩니다. 이 김구의 특수능력은 바닥에 내려져 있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소속의 독립운동가들을 모두 소환하기인데요. 이게 발동되면은 최대 안창호, 여운형, 조소앙 이렇게 3명이 나한테로 오게 됩니다. 그러면 엄청난 이득이죠. 이렇게 임시정부나 의열단 동지들을 모두 모으는 콤보로 3점을 추가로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지만 이렇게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한 방에 모이게 되는 치명적인 콤보가 됩니다. 이것 말고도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특수능력 카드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대로 모이면 더 강해집니다. 의열단이나 임시정부 카드를 모두 모으면 각 단체당 3점이 추가됩니다. 그런데 강해지는 건 방해 카드, 그러니까 친일 3인방 카드도 마찬가지예요. 이 친일 3인방이 한 사람한테 다 모이면 친일파 세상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 친일파들이 독립군을 토벌하기 위한 독립군 토벌 작전이 시작되는데요. 이때 이 친일 3인방을 모은 플레이어는 다른 플레이어와 가위바위보를 하게 됩니다. 이기면 상대가 모은 독립운동가 중에서 한 명을 가져오고 그리고 지면 빼앗기게 됩니다.
한번 이렇게 근데 독립군 토벌 전쟁이 일어나고 나면 내 순서가 오더라도 한 번 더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개의 모임이 하나가 이렇게 사라졌다든지 해서 깨졌다가 다시 또 모이게 되면, 그러면 다시 한번 독립군 토벌 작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참, 카드를 빼앗기게 될 경우에는요, 빼앗기는 사람이 카드를 지정해 줍니다. 여기 김익상 카드가 있는데요. 이 김익상 카드는 총독을 찾아냈을 경우에는 총독한테서 카드를 3장 반납받습니다. 자, 카드를 빼앗길 경우에는 빼앗기는 사람이 카드를 지정해 줍니다. 김익상 카드는 독립운동가들을 구출했을 때 김익상 측이 골라가는 게 아니라 총독 측이 반납할 카드를 정해주게 됩니다. 자, 게임 설명은 이상입니다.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 3인용으로 게임을 할 수 있는 독립운동가를 구출하라 또 곧 영상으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위대한 여정 1045 게임 방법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